야, 우리 이제 와서 벌칙빵 한번 걸어볼래?
무슨 벌칙?
벌칙 뭐하지? 치킨 쏘기?
아니 그런 거 말고 조금 힘든 거. 뭐야, 컨텐츠 하나를 내온다든지.
그거는 목숨이 걸려있는데?
어, 죽여보자고.
아, 오케이. 그럼 컨텐츠빵 하자. 컨텐츠빵. 나 운이 있는 남자. 아! 네, 자, 모두를 반가워요. 늑대라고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또 바로 무엇이더냐, 바로 뿜뿜, 바로 펭귄 얼음 깨기를 가져와 보았습니다. 우! 반응 좀 반응 좀 해주지 않을래?
응?
너무 쓸쓸한걸?
<laughs>
그 펭귄 얼음 깨기 보드게임 알아 혹시?
아니요, 몰라요.
이거 안 해봤어?
어.
어? 오케이, 알겠어. 뭐 아무튼 제가 이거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렇게 원통 있잖아. 이 원통 원통 위에 이게 얼음이거든?
응.
얘 얼음이 이렇게 종류가 여러가지 있어.
응.
요거 이 얼음들을 우리가 곡괭이로 부실 거예요. 여기 가운데 이제 우리 귀요미한 초록색 펭귄 있을게요. 이 펭귄을 떨치지 않고 얼음을 깨가지고 떨군 사람이 지는 간단한 게임이야.
음.
일단 근데 해보면 알게요. 자, 일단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요거 버튼을 누르면 짜잔! 귀여운 펭귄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깨못 쓰는 거 맞아.
이거 게임 못 쓰는 거 맞아?
아, 아직 깨지 말고 일로 와봐. 우리 누가 먼저 할래 이거?
어.
순서?
내가 먼저 할게.
공남 먼저?
어, 내가 먼저 할게.
오케이 오케이. 그럼 공남이 이거 룰렛을 눌러. 누르면 이렇게 막 돌아가거든?
응.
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아, 내가 마음대로 깨면 되는 게 아니라?
아, 여기에 있는 거 깨야 돼. 아! 에반데?
네이스.
이런 쉣. 자, 그럼 내가 돌려보지. 아, 이거 돌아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어? 얼음. 그냥 얼음이네. 그냥 얼음이면 이게 최대한 얘가 안 떨어지게 해야 되거든? 그러면 막 이렇게 모서리를 부수면 돼. 짠. 오케이, 나이스. 자, 공남 차례.
오. 한 턴 쉬기.
얼음.
오! 뭐야, 왜 한 번에 무너져?
이제 이해했어? 오케이, 한다.
응. 근데 이거 룰렛이 이상해요.
오케이.
분명히 여기 한 턴 쉬기인데 왜 얼음이 골라졌을까?
그니까 말이다.
이거 뭐예요? 이거 주작.
아이, 노노노노. 자, 그럼 내가 먼저 할게 이번엔.
빙글빙글빙글.
Yes.
빙글빙글.
얼음.
간다. 남자는 한 방. 야, 이씨! <laughs>
<laughs> 진짜 레전드다. 왜 이렇게 못해? 야, 우리 이거 삼 판 이 선으로 이제 제대로 할래?
오케이.
지금부터 나 먼저 할게.
오케이.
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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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. 아, 좋아요. 공남 돌려. 꽁꽁한 얼음.
꽁꽁한 얼음이 뭐죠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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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지금 서 있는 거 이거 이거 이거.
헐리. 어, 왜 두 개 부서? 아, 세 개 부서졌네.
오, 세 개 세 개. 오. 어이.
허이.
자, 과연 푸른 얼음.
보이?
이거 이거 아 여기 연속으로 부수면 되게 위험하긴 한데. 한번 해봐. 아싸, 좋아. 푸른 얼음.
푸른 얼음.
어, 잘못 부수셨는데요?
아, 그래요? 그냥 해요.
아 하나 더 부숴, 하나 더 부숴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
아 하나 더 부숴.
아, 하나 더 부술게.
못 봐줘, 못 봐줘.
에휴, 저거 어떻게든 이기려고.
어 좋아 좋아. 난 봐주지 않아. 얼음. 아 이거 아니지.
아니 이게 <laughs>
<laughs> 이건 아니지. 이게 왜 얼음인데.
아유, 정당해.
아 여기 여기 부숴 여기. 오 좋아 좋아.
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
자,
냠냠냠냠냠냠냠.
뇨뇨뇨뇨뇨뇨뇨뇨뇨뇨.
왜 이러는 걸까요?
꽁꽁한 얼음.
으, 꽁꽁 얼음 어딨냐?
어 여기 있네. <laughs> 중앙에 있네. 중앙에 있네.
여기도 있어.
오 뭐야? 오 뭐야, 안 깨졌네? 에반데? 야 이거 좀 막상막한데? 푸른 얼음? 어 이게 푸른 얼음인가 이거? 어 나이스. 야 이거 진짜 한 개만 얼음 잘못 걸리면 다 깨지겠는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. 야 이제 슬슬 꽁꽁한 얼음 몇 개 안 남았거든. 중앙에 있는 거밖에 안 남았거든. 어 과연. 예!
아!
앨리스 내가 이겼으니까 공남이 먼저 해.
아, 이거 얌생이가 안 통하네.
꽁꽁한 얼음.
꽁꽁 얼음? 남자는 한방.
오, 야 이번엔 좀 멋있었다. 오케이 이번엔 사나이판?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 한 턴 쉬기? 예비. 남자는 한방.
자야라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일 대 일이야 아직.
꽁꽁 얼음, 꽁꽁 얼음, 꽁꽁 얼음, 꽁꽁 얼음, 꽁꽁 얼음.
얼음. 아예 한 턴 쉬기. 쉬자. 푸른 얼음. 나 남자 아니니까 이런 거.
Why are you running?
한 턴 쉬기.
와 에반데.
나이스.
야 우리 이제 와서 벌칙빵 한번 걸어볼래?
무슨 벌칙?
벌칙 뭐하지? 치킨 쏘기?
아니 그런 거 말고 조금 힘든 거. 뭐야, 컨텐츠 하나를 내온다든지.
그거는 목숨이 걸려있는데?
아, 죽여보자고.
Okay.
아 오케이 그럼 컨텐츠빵 하자. 컨텐츠빵. <laughs> 아 오케이 그럼 컨텐츠빵 하자. 컨텐츠빵. <laughs> 자 이제 꽁알 걸리면 죽습니다.
꽁, 얼, 더블로 가자.
이거 꽁알 걸리면 진짜 큰일 나요.
묶고 더블로 가자.
한쉬.
나.
나 운, 나 운이 있는 남자. 아!
Hey, bro, I got this mixtape. You trying to give it a listen?
Yeah, let me see.
자 오늘 할 거 해적 룰렛.
The fuck? Yeah.